아카바레이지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부스터팩을 뜯어보려고 박스채를 한번 사왔습니다. 사이버네틱 호라이즌, 음, Flames of Destruction 이후로 등장한 오백 원짜리 부스터팩이죠. 사이버네틱 호라이즌에서는 어, 의식 몬스터가 많이 등장을 해요. 음, 물론 링크 몬스터도 많이 등장하겠지만 의식 몬스터도 등장하면서 좀 더 다양한 레어도의 카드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의식이 추가되면서 뜬금없이 의식을, 의식 몬스터가 있는 걸 보고 저도 되게 당황, 당황하기도 했나? 예. 아무래도 링크 중에서 의식은 많이 안 쓸 줄 알았거든요, 이제. 하지만은 또 <laughs> 의식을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면서, 예, 또 이제 옛날에 또 의식 썼을 때가 또 생각나네요. 예전에 광자룡 그 포톤 그 있잖아요. 나이트 오브 포톤 대고 썼을 때가 생각나네요. 일단 오늘 박스를 한번, 아, 이 팩을 한번 뜯어보기 위해서 한번 사봤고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근데 제가 그 리스트를 봐봤는데 딱히 제가 필요한 카드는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유행하는 유저, 유저로서는 한 박스는 사봤지만은 이 팩을 뜯기 위해서 많은 투-, 투자를 생각하, 생각하지는 않고 있어요. 예. 그래도 저는 다양한, 다양한 종류의 카드들을 목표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다양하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여기서는 필요한 카드가 정확히 딱 없기 때문에. 자, 이 수많은 팩들 전부 다 뜯어야 되네요, 오늘. 자, 어, 카메라 그 용량 관계로, 음, 이십 팩씩 나눠서 뜯도록 할게요. 네, 이십 팩씩. 자, 그러면은 첫 팩 갑시다. 다양한 레어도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레어도래. 다양한 종류의 카드들로 구성이 돼 있으면 좋겠어요. 중복 없이. 자, 첫 팩입니다. Endless of the World. 오, 의식, 의식 마법 카드죠. 강기 문설트. 어, 오, 종원의 악마 데미스. 의식 몬스터가 뭐 벌써부터 나왔네. 네, 실드 핸들러. 명성의 잭나이트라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그 사이버 드래곤 카드가 추가된 건 알고 있는데, 서포트 카드가. 예, 그것 빼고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뭐가 좋은 카드인지도 모르겠고. 자, 봅시다. 브레이크 오브 더 월드. 또 의식이죠. 하이 큐피드, 링크 디보티, 잘 보이시죠? 링크 데스터릿, 강기 더 자이언트 오거. 강기 링크 몬스터가 나왔네요. 뭐 강기는 뭐 레어로 나올만 하죠. 뭐 많이 안 쓰이니까. 다음. 그래서 제 시크릿이 뭐가 나올지 좀 궁금합니다. 시크릿에 웬만하면 저 메인 카드가 좀 나왔어요. 메인 카드도 아직 이름을 모르겠어요, 진짜. 정말 요즘 유희왕에 뭐 많이 투자를 안 하나. <laughs> 자, 리버스 오브 더 월드, 클러스터 컨제스터, 비스트 매직, 크루세이드 파라디온, 드래, 오, 드래그니티 나이트가 등장하네요. 오랜만에. 드래그니티 나이트 하론이 나왔네요. 야, 드래그니티 나이트도 이제 등장하는구나, 새로. 야.
항상 링크로만 이제 빠, 빠질 줄 알았더니 또 옛날 카드도 이렇게 새로운 카드들도 등장하면서, 예, 어떻게든 살리려고. <laughs> 디디나 좀 살려주지. 자, 벌써 네 팩째죠. 갑시다. 성유물의 성존, 강기 문설트, 레스토네이션 포인트 가드, 사이버네틱 오버플로, 나이트 오브 스톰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어, 의식도 이제 종종 보이네요. 아, 근데 이걸 언제 다 쓸 수 있을지. <laughs> 근데 의식 말고 링크나 좀 많이 나와라. 나는 의식은 별로 관심 없어. 요즘은 링크 시대지. 하하. 자, 제로 엑스트라 링크, 강기 투플라톤, 파멸의 천사 루인, 드래그니티 드라이브, 드래그니티 세나트. 뭐야, 사이버, 사이버 서포트 카드가 많이 나왔다는데 드래그니티도 꽤 많이 나오네요. 예. 어, 이거는 뭔가 나올 것 같아. 이거는 뭔가 레어 카드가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으니까 한번 빼봅시다. 아닐 수도 있고. 자, 함정 카드가 먼저 나왔죠. 지금까지 계속 마법 카드였는데 이런 것도 이제 서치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단일화, 제로 엑스트라 링크, 성유물의 기억, 강기 문솔트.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어, 파멸의 미의식 루인이. 어, 제 예상이 맞았네요. 아, 근데 의식, super rare, super rare 중에서, 네, 의식 몬스터죠. 아깝다. 의식은 별로 안 모으는데. 사실 파멸의 이 루인인가? 이, 이 친구가 그 무한의 그림자에서도 등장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무한의 그림자 사면서 의식도 보고 그랬는데 저 카드의 진화형인가? 자, 바렐 리로드, 강기 헬트레이너, 종원의 망 데미스, 성유물의 고실, 데블리걸 뭐 이런 카드가 나왔고. 자, 일단은 아, 레어 카드를 슈퍼 레어 이상은 오른쪽에 두도록 할게요. 이거 까는 것도 진짜 일인 것 같다. 자, 애견통, 애견통장, 바렐 리로드, 매직 라보, 강기 투플라톤, 종원의 망 데미스가 나왔습니다. 아, 얘도 이제 무한의 그림자에서, 어, 진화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의식 나오면 안 돼! 링크 나와야지. 제가 소장용으로 지금 링크를 보고 있거든요. 아, 샀으면은 또 결과물도 좋게 나와줘야 될 텐데. 자, 제로 엑스트라 링크, 마경의 파라디온, 링크 디보티, 메타파이즈 어센션, 데블리걸. 데블리걸 새로운 유형의 카드인가?
자, 지금 몇 팩째인지 모르겠는데, 자, 봅시다. 어, 뭐야, 함정 카드야. 또 밑에 한번 까볼까요? 이거 서치, 서치입니다, 서치. 자, 실드 핸들러, 리유나이트 파라디온, 성, 성진의 파라디온, 강기 헬트레이너. 오, 사이버스 위치. 어, 드디어 링크 몬스터가 나왔네요. 야, 이게 정말 의식이랑 색깔이, 오, 되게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지 않습니까? 사이버스, 아, 링크 몬스터가 이제 이 허니 육각형이 있는 거 그 차이 빼고는 진짜, 어, 근데 멀리서 보면은 진짜 뭐가 링크인지 뭐가 의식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사이버스 위치라는 사이버스 카드가 나왔네요. 오케이. 좋아, 좋아. 링크 몬스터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벌써 슈퍼 레어가 세 장 나왔어요. 와, 이제 근데 울트라 레어는 언제 나올까? 자, 바렐 리로드, 흰수의 파라디온, 비스트 매직, 궁수부대, 성유물. 어, 성유물 오랜만이다. 자, 근데 몇 팩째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네. 열하나를 뜯었습니다, 벌써. <clears throat> 자, 리유나이트 파라디온, 백수의 파라디온, 레스토레이션 포인트 가드, 단일화, 천궁의 파라디온. <coughs> 아, 또 함정 카드죠. 이것도 슈렌가 보다, 그러면. 링크 데스터립, 오버드 파라디온, 어, 사이버 드래곤, 어, 사이버 드래곤 드디어 나왔네. 마경의 파라디온. 자, 과연? 어, 어, 뭐야. 매거진 드럼곤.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저는. 근데 링크라서 일단은 좋습니다. 예, 상관없어요. 링크면 상관없어요. 나중에 시세는 이거 다 찍고 한번 확인해 보겠어. 내가 좋은 카드를 뽑았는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좋아 보여요, 뭔가. <laughs> 사이버스는 뭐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자, 오버드 파라디온, 클러스터 컨제스터, 강기 자도우 오거, 딜러즈 초이스, 뭐 이런 카드 나왔고. 딱 지금 구하는 카드가 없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안 가진 것 같아요. 아이씨, 이렇게 뜯으면 쓰레기만 많아지잖아. 자, 엔드리스 오브 더 월드, 강기 문설트. 와, 쇼트 바렐 드래곤? 이거 리볼버가 쓰죠? 딱 봐도. 와, 이런 게, 이런 게 왜 노멀로 나왔을까? 단일화, 번성의 잭나이트. 어, 잭나이트 또 나왔네. 아직 몇 팩째야, 근데? 진짜 좀 세면서 해야겠다. 근데 이십 팩을 미리 한번 빼놓을까요? 잠시만요. 네, 이어서 찍도록 하고요. 일단은 팩, 그 남은 팩의 개수를 해보니까 이 다섯 팩만 뜯고 후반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어, 뭐야. 신수의 파라디온. 이번에 몬스터가 먼저 나왔어요. 이거 뭔가, 아, 뭔가 불안해. 항상 마법 카드가 나왔잖아요. 자, 신수의 파라디온, 성유물의 성존, 드래그니티 드라이브, 매직 라보. 아, 비스트 매직. 어, 노멀이네요. 아, 노멀도 이렇게 대원 이네, 얘네들이 좀 낚이게 하려고 이런 게 좀 있어요. 예. 다른 레어 카드들만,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보면 페이크죠, 페이크. 딱 슈레 이상의 카드인 것 같다가 보니까 노멀이에요. <laughs> 자, 이것도 몬스터가 먼저 나왔죠. 자, 일단은 내가 빼놓은 게 아닌데 서치해가지고. 사이버 드래곤 피어, 단일화, 리우나이트 파라디온, 종원의 악마, 데미스. 오, 오, 뭐야. 드래그니티 나이트 아스칼론. 어, 뭐야. 드래그니티 중에서도 이 얼, 뭐야, 울트라 레어도 넣어, 껴봤나? 아, 근데 얼티네요. 한 장만 얼, 얼티에 왜 드래그나이트가 나온 거야. 자, 저는 사이버 드래곤 그 링크 몬스터를 뽑고 싶어요. 그 지거였나? 지거 맞죠? 지거. 걔는 소장용으로 한번 갖고 싶습니다. 자, 또 몬스터야. 아, 여기서 다 나오려나봐. 백수의 파라디온, 리우나이트 파라디온, 성유물의 교실, 성진의 파라디온. 아, 고독의 검, 노멀이네. 어우, 막, 이제 막 뜯을 때마다 이제 쫄리네. 내가 구하지 않는 카드를 뽑아도 이렇게 쫄립니다. 자, 이번에는 뭐야, 마법이네. 제로 엑스트라 링크, 마경의 파라디온, 파멸의 천사 루인, 크루세이드 파라디온, 드래그니티, 뭐 제나드. 자, 이것만 듣고 이제 후, 저반, 후, 어, 전반전 종료할게요. 자, 마법 가는 것 같은데 뭐 다음 펼쳐보긴 그래. 엔드리스 오브 더 월드, 링크 디보티, 마신동, 크루세이드 파라디온, 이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명신, 명성의 잭나이츠도 보이고 뭐 이런 뭐 와, 드래그니티가 나온 게 난 진짜 오, 이해가 안 가네. 드래그니티도 울트라 레어도 한번 껴봤고. 자, 현재 어, 한 박스에 슈레 이상이 열한 장 나오죠? 음, 현재 지금 슈퍼 레어 비중만 지금 다, 네 장. 이제 한 장 남아서 저기서는 울트라 레어는 아직 좀 기대를 많이 해, 해볼 만한데, 일단은 사이버 드래곤 그 지거가 갑자기 이제 이름 떠오르더라고요. 그거 하나랑 그 다음에 메인 카드, 이게 사이버스 매지션인가 위저든가 매지션인가 마술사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 두 개를 목표로 후반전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 전반전 여기서 마치고요. 네.